2024년도 가장 인기 많고 평점이 좋은 상품만 소개합니다. 소중한 시간 베스트 픽업이 도와드릴게요. 1위부터 5위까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디센느 스탠드 태블릿 거치대로 더욱 편리한 생활을 누려보세요. 높이 조절과 자바라 기능으로 침대에서도 편안하게 사용 가능하며 5가지 감각적인 컬러로 인테리어 효과까지 21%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실버 디자인의 썬플레닛 태블릿 거치대로 더욱 편리하게 360도 회전 및 듀얼 접이식 기능으로 완벽한 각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견고한 알루미늄 합금 소재로 튼튼하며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타이탄랩 태블릿 거치대로 더욱 편안한 일상을 경험하세요. 침대, 책상 어디든 자유롭게 설치 가능하며 세련된 스페이스 그레이 색상이 공간을 멋지게 만들어줍니다. 22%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제이앤에이 프리미엄 태블릿 거치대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7% 할인 혜택으로 13,890원에 득템할 기회. 튼튼한 블랙 컬러 거치대로 더욱 편리하게 태블릿과 휴대폰을 사용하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나인비 태블릿 포터블 모니터 거치대로 편리함을 경험하세요. 54% 놀라운 할인가로 22,500원에 만나보세요. 튼튼하고 안정적인 이 거치대는 휴대폰